지금 이제 저희는 두 fatigue를 기반으로 해서 스타일링을 하나씩 준비해봤습니다. 확실히 좀 세련된 남자 스타일이라면 저는 이제 약간 에겐남 스타일.
<laughs> 여성미가 좀 뿜어져 나오는.
<laughs> 네, 여성미가. 아까 영상에서 저희가 소개드렸던 것처럼 아나토미카의 이제 같은 계열사인 이 양크샤이어에서 만든 이 fatigue는 확실히 그 브랜드가 주는 그 우아함이 저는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 허리 라인이 딱 잡아주고 골반부를 약간 이렇게 입체감 있게 둥그스름하게 표현한 그런 실루엣이 특징입니다. 아나토미카의 French garments 라인의 돌만 자켓과 함께 매칭을 해봤습니다. 프렌치의 그 특유의 우아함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스타일입니다.
또 반대로 이 반스토머는 우아함이 특징이라면 단정함이 딱 매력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이 바지가 워낙 좀 단정하고 깔끔하다 보니까 그냥 상의도 과하지 않게 안에 그 존스메들레 벨덴 스웨터랑 위에는 이제 오르비움의 그 아틀리에 자켓으로 네이비 블레이저처럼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
벨덴 티셔츠. 아, 좋습니다.
단정한 자켓에 이 퍼티그 팬츠 한 개 포인트 주시고 뭐 출근 룩으로도 사용하셔도 괜찮고 어떤 좀 깔끔한 이미지가 필요한 날에는 저는 추천드립니다. 약간 비즈니스 캐주얼에도 정말 어울리는 느낌의 팬츠인 것 같습니다.
아, 최고죠. 정말. 예. 반스토머 브랜드는 정말 뭐 대표 모델이 맥아더 팬츠를 비롯해서 이런 이제 fatigue 팬츠도 이렇게 dressy하게 입을 수 있다라는 정도로 오늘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